이 임야 같은 경우에 송이 같은 경우는 어, 송이를 채취를 해서 어, 내다 파는 목적이 아니라 어, 개인산이다 보니까 어, 한 번씩 와서 그 송이철 됐을 때 어, 따서 가족들 먹을 정도만 따서 오신다고 합니다. 어, 그 점 꼭 참고하셔서 임장하시기를 어, 꼭 부탁드리는 어, 부분입니다. 소재지 같은 경우는 경상북도 청송군 주왕산면 부일리 소재 위치해 있고요. 말씀 그대로 총평수는 이만 천이백사십 평. 네, 여기는 필지별 산림 분석에 대한 산림청 정보를 보고 계시고요. 현재 땅의 모양은 보시는 것 같이 이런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대표 수종 같은 경우는 굴참나무하고 소나무인데, 소나무 수종이 상당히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과거부터 이 지역에는 송이 채취로 상당히 유명한 지역이고, 어, 작년까지도 송이를 채취를 하셨고요. 일단은 지금 표고는 삼백 미터로 되어 있고 방향은 남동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방향이 남쪽, 이쪽이 동쪽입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앞쪽에 여기, 어, 대형 강변 기준으로 해서 삼십 도로 나와 있고, 지금 숲가꾸기 대상지에 수확벌채가 소나무가 가능한 걸로, 어, 산림청 기준에 참고 자료로, 어, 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네, 여기가 현장 앞에 지금 메인도로 쪽에서, 어, 드론을 띄워서 보여드리는 드론 촬영 모습인데, 어, 왼쪽에 보시는 시멘트길, 이 시멘트길 따라서, 어, 도보로서 쭉 올라가시면, 어, 언덕같이 보이는 그 부분 기점으로 해서 우측면이 우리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왼쪽에 지금 강변 기점으로 해서 왼쪽에 보이는 임야가, 어, 본 임야라고, 어, 판단하시면 됩니다. 어, 이쪽으로 진입하기는 상당히 불가하니, 어, 위에 저기 가수원길, 저기 보이는 시멘트 도로 기점으로 해서 저쪽으로 진입하시는 것을, 어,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고요. 현재 총평수는 이만 천이백사십 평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 보시면은 저기 시멘트길 끝나는 부분에, 어, 저렇게 지금, 어, 밭이 하나 있는데, 저 밭은 우리 소유의 밭이 아니고요. 어, 개인 밭이고, 밭의 오른쪽 반달 모양으로 기점을 해서 우측면, 밭 기점을 해서 우측면에 보이는 임야가 우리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작년까지도 지금, 어, 송이를 채취를 했고, 현장 가보시면은 좌우측으로 해서, 어, 지금 송이 채취 금지에 대한 팻말들이, 어, 마을에서 이거 공동으로, 어, 채취하는 임야다 보니, 어, 개인적인 부분 가셔가지고, 어, 산을, 어, 송이를 채취하거나 그러시면 절대 안 되고요. 어, 송이가 상당히 지금 많이 나는 걸로 예로부터 주왕산면은, 어, 송이 채취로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어, 송이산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눈여겨볼 만한 물건 중에 하나이고요.
전체적인 임야의 모습이고, 어, 현장 가보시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소나무 수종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평수 같은 경우도 이만 평이 넘는 부분이다 보니 어, 위쪽, 어, 현 지주부 말씀으로는 강변 쪽, 강변 쪽 우측 아래쪽 하고 저 오른쪽 골이 보입니다. 저 골 사이에 저 우측면 따라서 송이가 상당히 많이 난다고 합니다. 아, 그 점은 임장하셔서 꼭 참고하셔서 어, 육안으로 꼭 확인해 주길, 어, 부탁드리는 부분이고요. 이 임야 같은 경우에 송이 같은 경우는, 어, 송이를 채취를 해서, 어, 내다 파는 목적이 아니라, 어, 개인산이다 보니까, 어, 한 번씩 와서 그 송이철 됐을 때, 어, 따서 가족들 먹을 정도만 따서 오신다고 합니다. 어, 그 점 꼭 참고하셔서 임장하시기를, 어, 꼭 부탁드리는, 어, 부분입니다. 소재지 같은 경우는 경상북도 청송군 주왕산면 부일리 소재 위치해 있고요. 말씀 그대로 총평수는 이만 천이백사십 평, 총 매매 금액은 최근에 이천만 원 가격 인하해서, 어, 일억 육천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여기는 건너편에 강을 건너서 저희가 이제 강 쪽에서, 어, 바라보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쪽에 지금 뚝방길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고 계시고요. 어, 총평수가 이만 천이백사십 평이라서 어, 저 송이 전문가 분께서 한번 대동해서 저희가 임장을 간 적이 있었는데, 어, 강줄기 쪽에 우리 현장에 지금 지적도 보시면 우측면, 우측면에, 어, 강 기슭 쪽에 하고 능선의 우측편 쪽으로 해서 송이가 상당히 많이 날, 어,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 가셔서 그쪽으로 기점으로 해서 임장하시기를, 어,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가 지금, 어, 왼쪽에 가수원이 있고, 어, 여기 저희 산으로 올라가는 어, 여기 임도길을 보고 계시는데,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가수원을 지나서, 어, 차량은 그 국도변에, 어, 정자가 있는데 정자에 거기다가, 어, 주차를 해놓고 도보로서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현재 곧 있으면은 송이철이, 어, 오기 때문에 현재 이 물건을 눈여겨봤다가, 어, 올해 송이 수확철부터, 어, 수확을 하시면 되는, 어, 상황이고요. 여기 지금은 과수원에 이제 농작물 피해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지금 울타리를 쳐놓은 부분이고, 울타리를 지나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시멘트 포장도로가, 어, 위에 지금, 어, 개인 밭까지 이어져 있는 상황이고, 거기까지가 시멘트 포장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고, 거기서부터는 비포장도로로 해서 도보로서, 어, 임야를, 어, 둘러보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송 아이씨 기점으로 해서는 차량으로 한 이십 분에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어, 판단하시면 되고, 경사도는 지금 산림청 기준으로 지금 표고가 삼백 미터고 경사도는 앞쪽에 강변의 법면 기준으로 해서 약 한 삼십 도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능선에 올라가서 임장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그렇게 심한 경사는 어, 위쪽에서 임장하시는 쪽에는 아니라는 부분이고, 여기가 지금 시멘트 도로가 끝나는 부분에서 가운데 이렇게 펼쳐져 있는 개인 밭, 여기 개인 밭이 보입니다. 어, 드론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가운데 이렇게 동그랗게 개인 밭이 있는데, 여기 개인 밭을 지나서 이 보시면은 우리 임야 말고도 왼쪽 편에도 마을에서 관리하는 송이산이 있습니다. 그 송이산의 마을 장목반에 어르신들을 어, 일단 포터 트럭으로 태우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송이를 채취해서 어, 내려오는 그 부분까지 마을 이장님하고 만나서 저희가 확인한 부분이고요. 차량 들어간 진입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바퀴 자국이 있는데, 일단 포터 같은 경우는 올라가서 어, 송이를 채취해서 어, 마을 장목반에서 내다 파는 그런 형식으로 지금 품앗이, 품앗이 형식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여기 소나무 기점, 깃대에서 우측 쪽으로 해서가 우리 임야의 시작점이고, 어, 토끼 모양으로 형상을 띠고 있다 보니 우리나라의 한반도 지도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런 지적도상의 모양의 본 임야 매물이라고 어, 판단하시면 되고요. 현장 가시면 지주분 현수막도 걸려 있고, 저희가 여기 어, 왼쪽은 타 소유인데 지금 보시는 여기 왼쪽은 타 소유고요. 오른쪽이 우리 임야라고 보시면 어, 쉽게 판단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현장 보실 때는 지금 카카오맵이나 어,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어, 검색을 하시면 어, 본인들이 서 있는 지점이 빨간 점이나 어, 파란 점으로 어, 지적도 상에 나타나니 그걸 기점을 해서 임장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고요. 안쪽에 올라가시면 이런 형태의 경사를 띠고 능선까지 올라가니 충분히 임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세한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